쭉쭉쭉쭉 뒤로 뒤로 더 더 더 더 쭉. 라이프 스타일 알아?
몰라? 아, 살아.
한 명 주차하고 한 명은 여기 내려가지고 와야 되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해요?
내가 여기 서 있을까?
아, very Korean.
아, 날씨 진짜 너무 좋다.
Oh, hey, old man. Hello. 아,
와.
Nice.
크구나.
왔다! 왔다!
다른 데서. 와, 여기 너무 좋다. 나 배 타는 처음 봐,
아, 진짜.
어.
와, 바위 보고 내가 오히려 생각하는 게 많아.
<laughs>
그죠? 살까봐 어떻게
아, 진짜 좋다.
여기 한번 보고.
이거가 이게 낚싯대 크네.
아, 이게
용용이는
여기서 이렇게
천천히 뭐 음식 뿌리는 거 그거.
아, 그러면 이렇게 막 녹아서 이렇게 흩어져요.
근처에 아.
쏘리? 저게 뭐라고?
전어리.
너, 유혹하는 거.
<laughs> 천어리. 멀리.
이걸 풀어. 이걸 푼다고.
아, 네네네.
그래가지고 요거는 여기 받쳐놔가지고
와, 멀리 갔다.
일단 이 정도 던지면 돼.
네.
그래서 이렇게 쭉 올렸다가 내리면서 감고 또 쭉 올리고 내리면서 감고 이렇게
네. 아,
아.
잡아가지고 당기는 거야.
네.
와, 아버지, 야, 용아, 이렇게 설명해줘야지.
명강의.
<laughs> 아버지께서 너무
<laughs>
그래, 이제 한번 해볼 수 있겠어?
설명이 좋네.
네.
이게 누른 게?
아, 근데 잡히면 당황해서.
그러니까 저도 드릴 것 같아요, 뭔가.
이게 몇 센치? 한 20cm. Exciting한 거야.
음, 네.
즐기면서 하라고. 이렇게.
제가 비주얼은 지금 거의 낚시꾼인데 사실 초보입니다.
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는 요 원래 바위를 향해서 던지는 거거든?
네.
던져놓고.
오, 대훈 진짜 낚시꾼 같은데? 그 반사되는 안경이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. <laughs>
오, 그래, 그렇게 하는 거야.
오, 아, 그렇지.
그렇게 던질 줄 아는 사람도 많지 않아.
재밌다. 오, 오늘 첫.
와, 대박! 와! 와!
25cm야, 근데.
3자 안 돼. 안 돼, 안 돼.
여기다, 여기다.
얘 놔줘야 돼.
안 돼. 3자 안 돼.
중요하지 않아. <laughs> 너무 재밌다.
저기 낚싯대 저기다 꽂고, 저기 구멍 있지?
근데 잘 잡아야 돼. 한번.
일로.
때렸어.
<laughs> 한 대 맞았어, 그지?
이 고기의 생리는 항상 눈을 가리면은 조용해.
맞아. 안 움직여.
가만 놔둬. 이런 데만 지면 막 펄펄 뛰고 야다니는데 눈을 가려야 돼. 어? 그럼 순한 양이 돼.
우와.
오케이. 대훈 한번 잡아봐.
저 잡을 수 있을까요?
아니, 겁내지 마. 그냥
예, 오케이, 오케이,
<laughs>
눈이.
오케이.
아.
어, Fisherman.
야, 이거 어떻게 해요?
Fisherman. 오케이, 이제 놔줘, 이제 놔줘.
형, 야, 용아, 용아, 너.
아, 놔줘. 아, 너 그냥 바닷가에 놔주면 돼. 그 수건 잡고. 그래. 어.
There was so much action with the fish, man.
<laughs>
Wow, first time catching anything. <laughs>
가리 잘하네요. 용 봐봐, 몇 센치야? 오.
한 30 되려나?
안 돼, 안 돼.
안 돼?
어.
오, 낚시 100년 한 사람
오. <laughs>
그렇게 하는 거야.
와, 나왔다.
아, 애기야, 애기.
와.
이야. <laughs> 어, 축하해. 축하해.
너희 누가 저기
아, 줄게.
아,
이거 장갑 필요한 사람이 있냐?
안녕, 녀석아.
행복해.
동서가 장갑 하나 줘. 장갑 쓰려면.
어땠나요?
재밌어. <laughs>
도망갔어, 근데.
바이런.
아, 내가 안 그래도 아까 걸린 느낌 났거든.
와! 얘는 데려갈 수 있겠다.
얘는 집에까지 갈 수 있어.
오늘 딱 하와이 잡고 싶다 하니까.
말씀하신 걸 잡으시네.
주문 넣어.
진짜 주문 넣어.
주문 넣었어, 진짜. 아주머니.
아, 주원이? 영왕님?
아, 영화.
용왕님.
아, 오케이.
오, 진짜.
오.
스냅퍼냐?
아, 근데 싸우는 거 보니까 카와인 것 같기도 하고.
싸워 막.
어. 오.
같은 벌써.
와!
와! 와, 진짜 큰데? 와!
야! 야! 나왔어!
오!
어, nice!
아.
Nice!
야, 놓치지 말아라.
Nice! 예, 수술했어요. 잘 빠졌어요. 지금. 그래서 몇 센치? 지금 일단 30cm 넘고 일단 조금 안 되겠다. 오케이.
오, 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해, 천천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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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와, 힘 세다.
쭉 내리고.
오늘의 최대요.
너무 올리지 마.
네.
거기만.
네.
그리고 조금만 더 올려줘.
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
오케이.
머리가 여기로 쏙 들어가게.
오, trevally다, trevally.
네.
트레발리.
Trevally, trevally. 오. Nice.
아,
와.
으로 돌아.
잠깐만요, 다시.
그리고 배 안으로.
아, 죄송해요. 제가 실력보다 소란스러워서.
아니요. 그래도 이제 먹을 수 있어. 이거.
신체 검사 내가 확실히 해줄게. 신체 검사. 자,
35.
와, 색깔 너무 이쁘다.
얼마? 35? 35 넘을 것 같아. 자, 이렇게. 그러다가 놓치면
<laughs>
끄트머리가 40이네, 40.
40.
와, 40.
네.
고기가 많이 나타나.
그쵸.
어.
그리고 쫙 웃고.
<laughs> 아빠가 잡은.
아, 이 낚시 규정 포즈가 있구나.
<laughs> 오케이, 대훈이 딱 저렇게 잡아봐.
낚시 규정.
원래 이렇게 좀 앞으로 빼줘야 돼.
아, 그렇지.
응.
맞아.
아, 그래?
이게 더 커 보이게.
아, 낚시 규정 포즈.
응.
앞으로 내줘.
그렇지.
그렇지.
그렇지. 그거야. 낚싯대, 그렇지. 손으로 잡아야지.
아, 뒤로.
아, 잘했네.
아니, 형,
<laughs>
오.
이게 어떻게 된 건지 알아요?
잘했네.
좀 전에 봤어요?
쭉 빼.
아니, 좀 전에, 아니, 형 좀 전에 봤어요?
아니, 줄 길게.
내가 이거 끌어올리다가, 아, 먹은 것 같아 하다가 여기 위에서 잡은 거예요. 위에서 먹은 거예요.
나 위에 낚시 한번 좀 해봐야겠다.
그러니까 얘가 떠다니는 고기가
네.
나도 할래.
오, 진짜 신기해.
딱 끊어.
여기 대수에 피 많이 나오니까.
이렇게, 여기, 이렇게. 딱, 이렇게.
잠깐만.
딱, 이렇게.
야, 여기다 대고.
네, 여기다 대고.
아가미 속에 넣어.
아, 나 안 돼, 안 돼. 나 못할 것 같아.
저 내가 할게.
<laughs>
나 피는 못 볼 것 같아.
에이.
나 쫄보야.
목숨을. <laughs>
나 못할 것 같아.
아, 근데 너 지금 상황을 좀 이해하긴 해.
아, 나 못해.
이런 거는
진짜
<laughs>
안 돼. Not like this. I never thought about.
그 경룡이 봐, 저거 손가락 넣어가지고 저거 피 뚝뚝 저 봐봐, 저거.
저 오늘 피 묻힐 거라고.
인어공주 같아.
Oh yeah. Oh yeah. 첫 배낚시 어땠나요?
와, 진짜 너무 재밌어요.
오케이.
얘 자꾸 입 닫아. 이거 빼주려는데. 아, <laughs> 얘 자꾸 입을 닫아. 야, 내가 빼주려 하잖아. 너 너무 아파 보여. <laughs> 내가 더 아파.
Bite on fish.
우리는 랑기토토 앞으로, 섬 앞으로 낚시를 왔습니다. 오늘 몇 마리 잡았어?
몰라.
땡겨 올린 거.
거의 10마리 잡았을걸?
다 올린 것만 한 20마리는 될걸, 다? 애기들까지 다 포함해가지고.
내 거 먹고 터진 애들까지?
그지? 그 정도는 됐을 거야.
아, 무서워.
여기 뒤에 열심히 낚시하는 대군. 저 뭐야? 또 한 마리. 뭐야, 송사리 아이가 저거. 다리 얼굴 이쪽으로 하나 둘, 오케이. 오늘 고생 많았어요. 물고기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고생 많았어요. 오케이. 아, 너무 즐거웠다. 너무 즐거웠어.
맞아.
예! 예! <laughs> 아, 너무 잘 잡았다 오늘.
Bite on.
저기가 피션베이야. 아빠!
보자.
아빠! 모자 벗겨졌는데.
<laughs> 어, 저기 있다. 저기, 저기 앞에.
여기 있구나. 네, 요거요.
와. <laughs>
잡았다!
장어 바지에.
야, 이제 다 내려와.
네.
이거 다 여기가 이거 다 발라줬어요.
돌잔치 때 또 해줬어? 초밥 해줬어.